이번에 준비한 주제는 이 영화에서도 좀 영감을 받고 나머지는 제가 인터넷 검색 열심히 해가지고 <laughs> 자료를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테트리스 역사가 너무 길어가지고 좀 핵심만 되는 부분, 그 소련과의 테트리스 관계랑 그리고 테트리스가 어떻게 이렇게 유명해졌는지 그 과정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트리스 역사가 정말 재밌습니다. 정말 재밌어요. 그래서 기술적인 부분은 제가 이거 게임을, 이 게임을 안 만들어 봤기 때문에 모르지만은 IT 게임에 대한 역사를 좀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우선은 이거 아시죠? 이거 유명하죠? 이거는 제가 태어나기 전에 나와봤던 것 같은데 저도 어렸을 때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테트리스 게임, 그리고 네스 유명하죠? 닌텐도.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억의 게임이죠. 자, 우선 테트리스 이거 게임명의 의미부터 알고 넘어갈게요. 어, 숫자 사를 뜻하는 그리스어 테트라라고 부르나요? 테트라와 그리고 이거 발명가, 게임 만드신 분, 게임 만드신 분이 좋아하는 테니스, 테니스를 결합해서 만든 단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어의 테트라는 숫자 사를 뜻한대요. 그래서 테트리스 보면은 정사각형 네 개로만 구성된 블록들로 조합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거죠. 이 블록들 네 개로만 조합이 되어 있죠. 그리고 블록이 다섯 개죠. 다섯 개고 이거 좌우 반전 그렇게 있는 것들이랑 그래서, 그래서 테트리스가 일단은 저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분을 알아야 돼요. 어, 저 게임을 만든 발명가도 중요하지만은 이분이 이제 테트리스를 좀 전 세계적으로 많이 알리신 분 중 한 분입니다. 행크 브라워 로저스라고 하는데 행크 로저스라고 부를게요. 천구백오십삼 년생이시고 네덜란드 태생이세요. 앞서 보여드린 그 테트리스의 영화 있죠. 애플티비에서 했던 거. 그 영화 속 실존 인물이세요. 주인공 실존 인물. 그리고 네덜란드 게임, 비디오 게임 디자이너이자 기업가이시고요. 개발도 하시고 그리고 테트리스를 전 세계로 퍼뜨린 인물이세요. 어, 되게 포스 있죠. 그리고 이분은 한국에도 왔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과학기술인 대회가 있었나 봐요. 거기에도 와가지고 왼쪽은 노벨 물리학상 받으신 분이시라고 합니다. 교수님이라고 하고 여기 왔다고 해요. 그리고 이게 한국에서 개최했다고 일단 자료가 나왔는데 어, 그래서 일단 가져와 봤습니다. 우선 이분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에 가볼게요. 그래야지 이분이 테트리스라는 걸 어떻게 접하게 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이분이 하와이에서 사 년간 대학 생활을 하고 일본으로 이주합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아버지의 보석 사업을 돕다가 천구백팔십이 년 개인용 컴퓨터 보급으로 팔십삼 년에 이제 일본에서 게임 개발 사업으로 어, 불렛프루프 소프트웨어라는 회사를 설립을 하게 돼요. 여기입니다. 여기. 이 회사를 설립을 하게 되고, 그래서 팔십이 년, 팔십이 년부터가 컴퓨터 그쵸 보급되기 시작했었죠. 그래서 그때 이제 게임 개발 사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게 돼요. 그러니까 천구백칠십사 년에 어, 저분이 이제 기업을 세우고 나서 여기 팔십삼 년도에 게임 개발 사업 회사를 설립하고 나서 어, 천구백칠십사 년 일단 전에 이분이 티에스알이라는 출판사에서 던전 앤 드래곤 롤플레잉 게임, 보드게임 이게 엄청나게 유명했다고 하는데 그분이 저때 이제 학창 시절이라서 저 게임을 접했었대요. 그리고 저 던전 앤 드래곤이, 드래곤이 천구백팔십 년 후반에는 미국에서 컴퓨터용으로도 보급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던전 앤 드래곤 우리가 익히 알고 있죠. 아마 게임을 직접 해보신 분도 계실 텐데 애니메이션으로 있고 게임으로 있고 영화로도 있었죠. 영화도 뭐 킬링 타임으로 좀 볼만합니다. 아무튼 이런 거죠. 자, 그리고 어, 저 행크 로저스 천구백칠십 년대 학창 시절을 보내가지고 이 던전 앤 드래곤을 굉장히 즐겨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롤플레잉을 일본 시장에 적용하기로 해요. 그래서 이분이 만든 게임이 있습니다. 회사를 설립하고 만든 게임이 뭐냐? 천구백팔십사 년 더 블랙 오닉스라고 있죠. 이거 어, 게임 개발 및 출시를 하게 돼요. 이런 게임이에요. 여기 보면은 여기 화면인데 여기 로그인 해가지고 여기 막 왔, 여기 막 갑니다. 이렇게 막 벽을 타고 가요. 가가지고 거기서 뭐 몬스터를 만나가지고 레벨업을 해가는 그런 게임이고, 이 게임의 도면이래요. 이렇게 가는 거겠죠. 뭐 이렇게 가는 거. 가가지고 막 게임 클리어하고 그러는 거겠죠. 어, 게임에 성공을 했다고 해요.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게임 개발에서 배급과 licensing 등의 영역으로 확대를 하게 돼요. 그래서 저 검색해봤거든요. 이거를 오닉스라는 보석이 있나 봐요. 블랙, 완전 블랙이죠. 여기서 따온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천구백팔십팔 년에 씨이에스 행사에 참석해요. 어, 대규모 행사죠. 그래가지고 여기서 행크 로저스는 음, 스펙트럼 홀로바이트 회사라는 게임 회사가 있었나 봐요. 거기 부스에 전시된 테트리스를 해보고 나서 엄청난 잠재력을 보게 됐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행사 사진이 없어가지고 팔십오 년도에 행사 사진으로 제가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 테트리스를 접하게 되는 이제 운명을 맞닥뜨린 거죠. 자, 그래서 저 씨이에스 행사, 이게 세계 가장 큰 행사 중 하나죠. 올림픽, 막 월드컵처럼. 아무튼 여기 보시면은 그 연도별로 핫했던 것들이 나와 있는데 팔십오 년도에 네스 게임기랑 팔십팔 년도에 테트리스 게임, 여기 테트리스 게임이 올라가 있습니다. 저때 굉장히 핫했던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나서 테트리스 소유권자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은 행크 로저스가 앞에서 이제 저 씨이에스 행사에서 테트리스 대박이다, 이거 유통해야겠다 싶어서 소유권자를 찾으려고 했는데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제 테트리스 그런 게임기에 이제 회-, 뭐 어디 회사 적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스펙트럼 홀로바이트 회사로 연락을 해요. 그리고 나서 알게 된 게 왜 소유권자를 그 찾을 수 없었는지, 테트리스는 엄청나게 복잡한 저작권 구조를 가지고 있었어요. 딱 누구 거다라고 되지 않고 라이센스가 엄청나게 흩어져 있고 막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왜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냐, 그런 문제가 있었죠. 자, 그러면은 이제 좀 더 가가지고 이제 그러면 저 테트리스, 테트리스가 어떻게 만들어지게 된 건지를 알고 다시 행크 로저스한테 와야 돼요. 우선은 천구백팔십오 년 소련 과학 아카데미 소속의 개발자에 의해서 발명이 됩니다. 이 개발자는 좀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후에 아카데미 소속 당원 바담 게라시모프, 이분이세요. 이분이 지금, 지금까지인지 모르겠는데 이후에 구글 직원으로, 연구원으로 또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한 분 그래가지고 이분들이 아이비엠 피씨에 테트리스를 이식을 합니다. 아이비엠 피씨에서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테트리스가 처음에 이 소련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비엠 피씨용 버전은 이 플로디, 플로피 디스크 있죠. 구십 년대생까지는 알고 있죠. 플로피 디스크에 담겨가지고 이런 데 넣어가지고 게임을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근방에, 소련 근방의 국가들로 퍼지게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저게 정상적으로 퍼진 게 아니라요. 암시장에 불법으로 유통이 돼요. 불법으로 유통되면서 유럽으로까지 퍼져나가게 됩니다. 헝가리까지 퍼져나갔다고 해요. 자, 그렇게 암시장 플로피 디스크가 퍼져나가게 되고, 그래서 이제 이분이 나타나요. 이분이 누구냐? 로버트 스타인이라는 분이세요. 영국의 기업가고 안드로메다 소프트웨어라는 회사가 있었나 봐요. 거기 이제 회장이었어요. 지금은, 지금은 안 나오더라고요, 정보가. 아마 나중에 회사가 좀 문을 닫은 게 아닌가 싶어요. 이분이 헝가리 방문했다가, 방문했다 불법으로 유통되는 테트리스 발견해요. 이거 일단 글을 보면은 갔는데 그 사람들이 뭔가 게임을 하고 있더래요. 근데 그게 보니까 테트리스였던 거예요. 그때 사람들이 테트리스 하는 모습을 보고 이 게임 대박이다. 그래서 잠재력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인도 그 게임을 가지고 서방으로 불법으로 유통을 하기 시작해요. 자, 그래서 천구백팔십육 년 십일월 어, 정식 라이센스를 받아야 되잖아요. 아무래도 불법으로 유통하면은 나중에 또 문제가 될 수 있고 다른 애들도 막 유통할 수 있으니까 라이센스 받으려고 소련을 방문하는데 어, 알렉세이 파지노프를 만나고 소련 과학기술원과 협상했지만 실패해요. 바로 이분입니다. 알렉세이 파지노프. 이분이 테트리스 발명가예요. 그래서 원래는 소련, 소련 시절 분인데 지금 미국 국적도 같이 가지고 있다 해요. 자, 대단하죠. 보면은 어, 이제 좀 발명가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알렉세이 파지노프가 만들었던 최초의 테트리스는 대가루를 이용했어요. 그래서 여기 그림 보시면은 대가루죠. 이거, 이거, 이거 대가루. 이거 대가루를 이렇게 합쳐가지고 블록처럼 만들어가지고 했었어요. 맨 처음 발명한 게 이거였어요. 이 게임이었어요. 잘 만들었죠. 자, 그래서 천구백팔십팔 년 오월 소련 저작권 담당하는 대외무역부의 알렉산더 알렉신코라는 또 분이 있었나 봐요. 이분 사진을 찾아봤는데 어, 사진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가정용 퍼스널 컴퓨터 한해 이제 가정용에서 이제 나만 쓰는 거. 그래서 라이센스를 계약을 하게 됩니다. 근데 로버트 스타인은 라이센스에 좀 약간, 아, 좀 약간 이상한 짓을 했어요. 약간 대표적으로 이런 겁니다. 각종 컴퓨터라고 적어가지고. 왜 그러냐면 당시에 소련은 이 자본주의 국가와의 라이센스 계약에 있어서 그렇게 익숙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계약서를 작성할 때 어떤 식으로 이 라이센스 계약서를 작성해야 되는지 그거를 파악하는 능력이 조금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각종 컴퓨터라고 해서 정확히 어떤 기기에다가만 테트리스를 쓸 건지 그거를 애매하게 표시를 해놓은 거죠. 그래서 저렇게 막 팔기 시작한 거예요. 이렇게 라이센스들을. 어, 스펙트럼 홀로바이트 회사에게 아이비엠 피씨용 라이센스를 불법으로 팝니다. 그리고 미러소프트 회사에 코모도어 육십사와 아미가용 라이센스를 또 불법으로 팔아요. 그래서 이분이 참고로 아이비엠, 이게 아마 아이비엠 피씨 거예요. 그리고 이게 코모도어 육십사인데 어, 이 컴퓨터로 했던 이 형님들, 누님들 계시죠. 저도 이걸로 했던 기억이 있긴 해요. 그래서 이분을 알면 좋습니다. 로버트 맥스웰이란 분이신데 영국의 기업가이자 미러그룹 회장이라고 해요. 미러그룹은 이제 몰라도 되고, 아, 스펙트럼 홀로바이트 회사 그리고 미러소프트 회사, 여기가 중요합니다. 테트리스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거든요. 그 두 회사 모두 이분 거예요. 그러니까 스펙트럼 홀로바이트 회사와 미러소프트 회사에다 팔아요. 근데 이 두 회사 모두 로버트 맥스웰의 회사인 거예요. 어, 이분이 그 라이센스를 웬만하면 다 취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출시가 된 게임이 아리타 게임즈. 그래서 미국의 아리타 게임즈 회사가 미러소프트에게서 아케이드 및 비디오 게임기용 하위 라이센스 따낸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아케이드 게임들 하는 거 있죠. 그래서 천구백팔십팔 년 아타리 테트리스를 출시해서 미국에서 대박을 터뜨려요. 이거 보신 적 있죠? 이거 옛날 오락실에서 저도 봤던 기억이 좀 있거든요. 결국에는 이분이 그 라이센스를 계약 체결을 하고 그 계약 체결한 거 가지고 이제 아타리 게임즈 회사가 또 라이센스를 따내가지고 아타리 테트리스를 출시를 해가지고 대박을 터뜨리게 됩니다. 이게 천구백팔십팔 년이에요. 이제 세가가 나와요. 세가 게임 회사 유명하죠. 소닉 만든 회사죠. 서양의 오락실마다 깔려있는 테트리스를 봅니다. 이 세가, 일본의 게임 회사 세가가. 그래서 미러소프트에게서 일본 시장, 나 일본 시장에 좀 팔고 싶다 해서 일본 시장용 아케이드 라이선스를 따내요. 그래서 팔십구 년도에는 제삼 회 게메스트 대상까지 차지할 정도로 대성공을 합니다. 게메스트 대상이 뭐냐면은 이거 되게 유명한 잡지, 일본의 잡지 회사인데 거기서 매년 최고의 게임들이나 이렇게 선정을 하나 봐요. 거기서 대상을 수상을 할 정도로 인기가 엄청나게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이게 그거예요. 테트리스 라이센스 게임 화면에 표시되어 있던 그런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테트리스 라이센스가 불법이라는 것을 아무도 몰랐다고 해요. 아무도. 왜냐면은 불법으로 유통이 되고 있었고, 앞에 가서 보면은 여기 보면은 협상에도 실패했죠. 그래서 나중에 또 다시 방문하잖아요. 다시 방문해가지고 컴퓨터에 한해서 또 라이센스 취득을 하죠. 컴퓨터에 한해서 라이센스 취득했는데 그 뒤에다가 각종 컴퓨터라고 적어가지고 애매하게 만들었죠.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막 아케이드 게임이나 여러 가지 게임으로 또 라이센스를 재가공하는 거는 불법인 거예요. 결국에는 저 라이센스를 따낸 다른 회사들도 불법이라는 거를 아무도 몰랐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행크 로저스가 행사에서 테트리스 보고 어, 일본에 좀 팔고 싶다, 팔고 싶다 해가지고 찾아보니까 그거를 배급을 이 아스키라는, 아크시라고 하나요?
아무튼 여기서 라이센스를 체결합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많은 이제 게임 회사들이 이 테트리스가 너무 단순하고 하니까 성공을 할 거라는 생각을 못했대요. 그래서 행크 로저스가 이제 어 나 이거 좀 라이센스 체결해서 내가 좀 유통 배급하고 싶다 하니까 어 그래 네가 해라 해서 체결을 쉽게 쉽게 했다고 해요. 그러나 이제 게임기용 라이센스는 아타리 게임즈가 먼저 사들였죠. 아케이드 및 비디오 게임기용 라이센스 따냈다고 했죠. 그래서 행크 로저스는 게임기용 필요한데 아케이드용 필요한데 근데 아타리 게임즈가 먼저 사들여서 이거 어떻게 되나 이제 고민이 되는 거죠. 행크 로저스가 아타리 게임즈의 경영진 나카지마 히데유라는 분을 설득을 해서 일본 내 비디오 게임용 테트리스 판매 라이센스를 돈 주고 취득을 합니다. 삼십만 달러라고 해요. 당시에 팔십 년대 후반이니까 엄청 큰 돈이죠. 그래서 영화에서 보면은 이 삼십만 달러 막 이렇게 돈 구하려고 막 은행 찾아가서 대출 받으려고 그 은행 담당자를 엄청나게 설득하는 장면이 나와요. 대박 게임 찾았다, 이거 무조건 성공한다 하면서 막 대출금 끌어오고 그럽니다. 취득을 하고 어, 닌텐도 패미컴으로 제작을 했지만은 어, 좀 많이 부진했다고 해요. 그리고 라이센스 비용, 또 비용 이상으로 좀 벌어야 되는데 애매한 거죠. 그리고 이거요. 닌텐도 삼 세대 콘솔 게임기. 저는 이거 이후 버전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게 좀 유명했다고 해요. 어, 닌텐도의 야마우치 히로시라는 닌텐도 삼 대 회장이죠. 이분한테 이제 help를 외칩니다. 아, 이거 게임 너무 안 팔린다. 좀 도와달라. 이 닌텐도에 들어가는 게임인데 좀 도와달라 해서 닌텐도가 도와줍니다. 닌텐도의 마케팅 전략으로 이백만 장 판매에 성공해서 대성공을 해요. 대출금은 다 갚은 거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멈출 수 없죠. 이후 이제 테트리스 잘 팔리니까 이 회장이 행크 로저스에게 우리가 역사를 바꿀 게임기를 만들었는데 곧 나올 거다 하면서 극비리에 이분한테 보여줍니다. 이제 극비리에 그 게임기를 보러 가요. 그리고 거기에 서 있던 이제 사장이 전 세계에서 이 게임기를 실제로 본 사람은 당신이 일곱 번째입니다 라는 멘트를 합니다. 그래서 그때 보여준 게임이 뭐냐? 게임보이예요. 이게 나와요. 집에서 막 이렇게 게임기에 연결해서 하는 그런 게 아니라 들고 다니면서 하는 게임기가 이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천구백팔십구 년 사월에 출시를 하게 되고, 이게 초기 버전이 제가 얼마나 팔렸는지 봤는데 초기 버전 판매량이 약 삼천이백만 대고요. 그리고 이 이후에 버전이 몇 년에 걸쳐서 계속 나와요. 그래서 누적 판매량이 일억 천팔백만 대라고 합니다. 엄청나죠. 이때면은 어, 우리나라도 이제 막 인터넷 보급되기 시작하고 막 그러던 시기인데 그 와중에 게임보이는 엄청나게 또 팔린 거예요. 어차피 들고 다니면서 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대박을 치죠. 초대박이죠. 그리고 나서 아라카와 미노루라는 분이 이제 나오시는데 미국 법인 닌텐도 사장이에요. 그리고 야마우치 히로시 사위라고 합니다. 이 게임 출시할 때 여기 디폴트로 뭘 넣으려고 했냐면은 슈퍼마리오 넣으려 했어요. 슈퍼마리오. 대박 게임 중 하나죠. 근데 이제 아 로저스가 제안을 합니다. 어, 그거 말고 게임보이에 들어갈 기본 게임으로 테트리스는 어때? 이렇게 물어봐요. 이분 하는 말이 슈퍼마리오 대박 게임인데 왜 굳이 테트리스를 넣어? 하니까 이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슈퍼마리오로 삼백만 개 팔래? 테트리스로 일억 개 팔래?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거 게임보이에 이제 넣을 수 있게 됐다. 넣을 수 있게 됐다. 그러면 게임보이에 넣을 거니까 이제 휴대용이잖아요. 이건 휴대용 기기 라이센스를 따야겠다. 체결을 해야겠다 싶어서 우선은 이 소유권자, 라이센스 원래 소유권자를 찾으려고 해요. 그래서 스펙트럼 홀로바이트에서 우리는 피씨용 게임이라서 휴대용 기기는 로버트 스타인을 찾아가. 그래서 이분한테 아, 나 휴대용 기기 라이센스 좀 계약 맺고 싶다 연락을 하니까 오래 기간 몇 개월 동안 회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답답한 거죠. 게임보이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아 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저 게임을 만든 발명가를 누군지 수소문해서 정보를 얻고 직접 소련으로 날아갑니다. 이분이. 시간이 촉박한 거죠. 게임보이 출시는 곧 다가오는데 빨리 라이센스 취득해야 되는데. 그래서 직접 소련으로 날아갑니다. 날아가서 이분을 만나세요. 발명가를 만났어요. 그래서 여기 사진도 있더라고요. 행크 로저스와 알렉세이 파시트노프라고 하네요. <laughs> 이름이 계속 읽어도 외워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단 알렉세이라고 부를게요. 로저스와 알렉세이가 같이 나란히 사진 찍은 모습이고, 이분이 밤새 게임 얘기 나눌 정도로 정말 잘 맞았다고 해요. 알렉세이도 이분을 좀 많이 신뢰하고 그렇게 됐다고 해요. 게임보이라는 이 휴대용 기기라는 게 이제 나온다, 나온다 그 정보를 얻은 로버트 스타인, 그리고 미러그룹, 로버트 맥스웰의 아들 케빈 맥스웰, 미러그룹 있죠? 앞에 소개드린 이분, 이분이 라이센스를 막 다 취득을 했죠. 막 피씨용 게임 막 이렇게. 그래서 이분의 아들 케빈 맥스웰 급하게 소련으로 날아갑니다. 라이센스 때문에. 자, 그래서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 이십일 게임보이 테트리스 라이센스를 이제 얻기 위해서 모두 소련을 방문하게 되고요. 근데 일단 영화상 보기로는 서로 방문 사실을 모른다고 해요. 그때 이제 누가 체결하냐, 경쟁이 시작되게 돼요. 그런데 이제 대외 무역부의 니콜라이 벨리코프 국장이 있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행크 로저스가 좀 발빠르게 갔기 때문에 가장 먼저 국장을 만났고, 그때 이제 자기를 소개를 하는 거예요. 나 패미컴용, 이제 막 이게 집에서 하는 그 패미컴용 테트리스 제작 유통하는 사람이라고 소개하면서 테트리스 팩에 이것도 있다, 이거 엄청나게 팔린다. 테트리스 팩을 건넸는데 국장은 패미컴이 뭔지도 모르고 이 팩이 뭔지도 몰라. 왜냐면 소련은 막 이렇게 게임이 활성화되고 그런 나라는 아니었으니까. 그래서 이때 어 근데 이상하다. 나는 막 그런 라이센스 준 적 없는데, 아케이드용 막 그런 라이센스 어, 준 적 없는데, 나는 피씨에 대한 라이센스 권한만 준 거였고 막 그런 기기에 사용하는 라이센스 준 적이 없다라고 해서 이때 아, 불법으로 라이센스가 유통되고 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행크 로저스가 이때 신뢰를 좀 많이 얻는 것 같아요.
계약서를 검토해 줬는데요. 그때 이거죠. 다른 기기들, 컴퓨터의 다른 기기들. 그래서 이 문구를 발견해서 계약서가 잘못됐다는 것들을 알려줘요. 그리고 이 문구 말고도 뭐 계약 라이선스 맺었으면은 뭐 비용 있잖아요. 추가적으로 나가는 비용들, 그런 비용들도 산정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누락이 되어 있고 계약서에 문제가 많았다는 거를 이분이 검토해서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딜을 칩니다. 닌텐도가 비디오 게임 시장에, 시장이요, 칠십 퍼센트를 차지했고 돈 벌 수 있는 기회라고 국장에게 이제 알려줘요. 왜냐면은 계약서 검토도 해줬고 신뢰도도 확 올라갔고 그때 이제 딜을 치는 거죠. 나와 체결하자. 더 대박 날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국장은 로버트 스타인을 만났고 계약서를 이제 갱신하려고 해요. 그래서 로버트 스타인은 라이센스 비용, 연체료 및 계약서 갱신을 위해 약 삼십만 달러를 지출합니다. 그리고 이때 계약서가 잘못되었다는 걸 알았으니까 이번 역으로 계약서를 이렇게 어떻게 꾸며가지고 오히려 이분이 제재를 받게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피씨용과 오락실용 아케이드 정도로 제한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게임보이 때문에 달려간 거였는데 그거에 대한 라이센스를 취득을 못한 거예요. 그쵸? 이전에 그렇게 계약서를 이상하게 작성했으니까 좋게 해줄 리가 없죠. 자, 그리고 이십이일에는 아, 또 이 국장은 이번에는 미러소프트의 케빈 맥스웰을 만납니다. 행크 로저스가 준 팩 있죠. 그 팩, 테트리스 팩. 그 팩에 미러소프트 회사 로고가 박혀있는 것을 보고 아, 미러소프트가 불법으로 라이센스를 팔고 있구나 라는 것을 국장이 눈치채요. 그래서 결국 라이센스 체결을 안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게임보이에 대한 그러면 내가 되겠는데 싶은 거죠. 그래서 천구백팔십구 년 삼월 이십이일 행크 로저스와 아라카와 미노루, 이 닌텐도 미국 법인, 하워드 링컨 닌텐도 미국 부사장 뒷비리의 국장을 만납니다. 이분들이 급하게 부랴부랴 달려와요. 국장을 만나요. 그래서 라이센스와 불법 유통 막는 것을 다 체결했고요. 불법으로 너무 많이 유통되고 있으니까 그걸 다 막아야죠. 라이센스 그런 것들을 체결을 했고, 닌텐도는 어, 추정치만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삼백에서 오백만 달러를 지급하면서 라이센스가 정식으로 체결이 됩니다. 팔십 년대 후반이니까 이때 이 가격이면은 지금은 얼마죠? 거의 두 배, 세 배 가격이죠. 그래서 라이센스가 정식으로 체결이 돼요. 그리고 나서 정말 오랜 기간 동안 라이센스 불법으로 취득한 회사들이 테트리스를 팔고 있으니까 소송전을 엄청나게 벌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까지 안드로메다 소프트웨어, 그리고 미러 소프트웨어, 아타라 게임즈 모두 소송전을 벌여가지고 결국에는 이겼어요. 결국에 이겼는데 나중에 부사장이 이렇게 회고합니다. 우리는 그 녀석들의 그 모모를 불, 어, 이거를 잡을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는 이 제품으로 돈을 벌었고 결국 그들은 뒤통수를 맞게 되었습니다. 그들도 불법 라이선스 취득한 거였잖아요. 그걸 몰랐던 거니까 그렇게 됐다고 해요. 그래서 아타리 게임즈죠. 아타리 게임즈에서 천구백팔십칠 년도 어, 닌텐도의 게임을 내기 위해서 설립한 회사가 텐겐이에요. 그래서 텐겐 테트리스가 삼십만 장 팔려고 이제 준비했는데 오만 장만 팔렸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이에 소송전에서 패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나머지를 전량 폐기 처분하거든요. 텐젠에서 내놓은 게임이 이거예요. 근데 이게 저런 과정을 거쳐서 살아남은 테트리스였는데 저것까지 폐기 처분돼 버리니까 어, 수집가들이 값어치를 알아본 거예요. 아, 시장이 몇 개 없구나. 저거 다 폐기 처분됐구나. 그래서 현재는 테트리스 게임팩이 약 백만 원 이상에 지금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계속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이거 계속 테트리스 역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대단하죠. 백만 원이에요. 팩 하나에 백만 원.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행크 로저스에 의해서 게임보이에 테트리스 들어가고 전 세계적으로 팔리면서 지금 전설적인 게임이 테트리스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얼마나 이게 판매량이 높은지 가져왔어요. 우선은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일억 삼천만 장이 팔린 일 위 게임이었습니다. 대단하죠. 일 위 게임이었고, 그리고 지금 약 삼, 사십 년 됐죠. 어, 지금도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전설의 게임으로 기록이 돼요. 여기 보면은 지금 마인크래프트가 엄청 팔렸어요. 삼억. 그리고 테트리스가 일억이랬으니까 일억 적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비공식적으로는 스마트폰에까지 테트리스가 확장이 되니까 지금은 약 칠억 장 이상이 넘-, 넘게 팔린 게 아닌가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 이 게임이 지금 우리는 스마트폰에서 하고 있죠. 그래서 테트리스의 역사를 한번 봤습니다.